아, 뛰는 걸 찍었어야지.
나 오늘 구름 한 점 없다 근데. 저 날씨가 진짜 좋은 것 같아. 원래 행사는 지연되는 맛이야.
야, 우리
네, 소영 씨 감사합니다. 안전하게 오늘 안전하게 안전하게 우리 함께 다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저기가 이렇게 있네. 저기까지 다섯 개나. 저기다, 저기다. 아니야, 세리야. 우리 신경 쓰지 말고 뛰어. 알았어. 사람이 많아가지고.
천천히 천천히, 네, 천천히 조심히 다녀와. 안녕 안녕 안녕.
화이팅! 둘이 가 빨리, 그치? 아, 알겠다.
바나나 옆으로 가겠습니다.
저 저기 어디 어디 있어? 지나가 지나간 것만 보인다. 그러니까 저기로 이렇게 지나가나 봐. 와! 와, 돈다 돈다.
저기 사람 있는 거 아니야?
와, 저기를 어떻게 저걸 타지?
이게 잠봉베르?
응, 다섯 개 잘라주셨어.
어,
맛있어.
어디?
치즈, 피자. 아하. 하면 이제 가져가는 거야. 아니, 왜 이렇게 빨라, 손들. 잠깐만.
근데 진짜 빠르다. 누가 제일 빨라? 아, 내 밑에 누구 있었어?
제가 맨 밑에. 먹은 사람부터. 먹은 사람부터.
타코!
아, 여기다 넣으라고. 오케이. 누구지?
아, 야, 진짜 빠르다. 이게요? 잠 다 깬다. 실력 비슷한 말이야. 나야?
네.
타코!
캣! 고트. 야, 해봐, 해봐.
아, 문제 보여주겠다. 타코!
자, 바닥 친 사람 없죠? 여기 쳤어야 돼요.
여기 쳐야 돼요, 여기.
내가 바닥 뺄게 아니지 진짜. 너무 빨리 갈게요.
네.
타코!
누구죠? 아파, 이제.
잠깐만! 타코! 캣! 말도 안 돼.
아니, 왜, 왜 자꾸 이렇게 모이는 거 알아?
고트. 나 마지막 했다. 나 마지막에 손 두드렸다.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 어려워, 어려워.
좋아, 좋아.
스피드 보너스 점수를 일 점 드릴게요.
그럼 삼 점이야, 지금.
가요.
마마무 노래인가?
모르겠는데? 어?
딩딩딩.
고고베베. 맞나요?
뭐라고? 제목이 뭐야? 고고베베.
고고베베.
각각 일 점씩 얻어요. 와, 진짜. 그니까. 매미. 우와, 진짜 빠르다.
왜 이렇게 빨라?
순발력이
매미.
이거 누가 이십 점 되면 알아서 끝내주지 않을까?
그런 거 같은데?
예! 노란색 플레이어 일 점을 얻어요. 추가로 스피드 보너스
제발.
왜?
점수 일 점 빨간색 플레이어 혹시 졸고 계신 건 아니죠?
빨랐잖아.
혼자서만 대답하는 문제예요.
어.
대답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이 점수를 얻게 될 테니 답을 알려.
오,
핸들. 아니, 스커트? 모차르트.
답은 핸들.
우와! 멋있다.
대박.
잘했어요. 빨간색.
아, 뭐 뒤에서부터?
어, 여기서.
여기서부터. 핑크베리.
나름
좀비 잠자리.
좀비 잠자리라 했단 말이야. 그냥 죽은 벌레. 죽은 벌레.
세개 너무 무리수 아니야?
오케이, 도전. 어. 전통 건축. 색.
아, 전통 건축이라면 뭔가 요게 요런 거랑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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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
음, 보인다. 아, 다 답이에요? 아니요. 네. 전통 건축.
건축.
요거?
잘했다.
요거랑 요런 요거 어때? 요거 전통적인 이 유목민족의 그 이동식 집.
전통? 게르?
응, 게르 같아. 게르 느낌.
일단 세 개니까 순서대로 확실한 거부터 해.
네, 세 개예요,
오케이. 자, 하나.
정답입니다.
저거 저거.
이거?
할 거야? 할 거야?
Go! Go!
맞아요. 하고 전통 건축이에요.
건축. 얘는 트로이 목마 그런 느낌 아니야? 얘는 건축이야.
아, 나 지수 세 개가 어려운데.
투명. 이.
투명이?
오!
아, 일단 확실한 거. 투명, 시간도 투명한데.
오.
일단은 이거.
오케이.
아.
자, 전혀 힌트 주지 않을 거예요.
냉. 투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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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명. 이거.
맞아.
우와.
오.
미쳤다.
잘한다.
아, 거기까지는 못 가. <laughs> 갈게요.
It's a beautiful